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밤잠도 주무시지 않으시고, 전 세계에서 이 광경을 지켜보시는 애국 동포 여러분, 그리고 특별히 오늘날 대한민국이 있기까지 결정적인 일을 하셨던 부산 시민 여러분. 우리는 이겼습니다. 1945년 8월 6일날 히로시마 원자탄이 터졌습니다. 1945, 우리 대한민국은 한반도는 두 가지의 선택을 강요받았습니다. 김일성하고 같이 살래, 이승만하고 같이 살래하는 선택입니다. 그때 우리 대한민국은 5천만 년 역사, 5년역사에 가장 현명한 선택을 한 것이 이승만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북한은 김일성을 선택하고 말았습니다. But unfortunately, North Korea chose otherwise. 두 번째는 어떤 체제에서 살래하는 선택입니다. And the second decision was regarding the political system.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에서 살래 You want to live in free economy, 아니면 alliance. 아니면 공산주의 사회 통제 경제 조중동맹 그리고 주사파를 종교로 사는 세상에 살래하는 선택입니다. Alliance, 그때 우리 대한민국은 위대한 선택을 했습니다. Time, 대한민국을 선택한 것입니다. So 그 결과 우리는 70년 동안 한 세상을 잘 살게 되었습니다. So result, 북한은 오늘날 전 세계에서 가장 참혹한 나라가 된 것입니다. 이것은 70년 동안의 선택의 결과로 나타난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대한민국 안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덮고 있습니다. Korea, 하늘의 하나님이 다시 한번 우리에게 선택의 기회를 준 것입니다. So 70년 전에는 선택을 잘해서 잘 살게 되었는데, ago, 이제 다시 한번 선택해 보라. 오늘날 이렇게 잘 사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이승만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세울 때 반대했던 남로당의 세력들과 그리고 북한에서 날라온 주사파 세력들이 합작이 되어서 다시 대한민국을 주체사상의 나라 북한 같은 나라로 몰고 가고 있습니다. 이제 너희들이 다시 한번 선택을 해봐라. 우리가 70년 전에 올바른 선택을 했듯이, 건국 후70 right 그 70년 만에 다시 나타난 선택에서 또한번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일을 제일 주도해 나가야 될 정당이 하나 있습니다. 그동안 건국 후 70년 동안 우리가 섬겨왔던 정당입니다. 뭐 처음에는 자유당으로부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전두환 때는 민정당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이름들이 계속 바꿔왔습니다. 지금은 바로 예의도에 있는 국민의 힘 정당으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이 자유우파를 대변해야 될이 바로 국민의 힘 정당이 지금 70년 만에 강요받는 선택에 있어서 다시 북한같은 나라를 선택하려고 덤비고 있는 것입니다 이건 더불어민주당이 하는 일이 아닌 것입니다 국민의힘 정당이 그 짓을 하고 있습니다 그 증거로 문재인은 지금 보안법을 없애려고 지금 시도하고 있습니다. 가장 앞장서서 막아야 될 국민의힘 정당이 거기를 동조하면서 가만히 있고 있습니다. 지금. 저놈들은 인간이 아니라 저거는 개새끼들입니다. 개새끼들. 님이 다시 한번 기회를 줬을 때 우리가 또 한번 선택만 잘하면 right decision, 세계의 모든 미래학자들이 예언하는 그대로 아 이것은 이 충근 박사님이 잠시 후에 말하겠지만은 we'll 세계의 미래학자들이 예언하고 있습니다 globe, 이번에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70년 만에 선택을 또 한번 잘하게 되면. 2050년도에 가면은 By 2050, 세계의 두 번째나 G2의 국가로 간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G2. 이것은 지나가는 강아지가 한 말이 아닌 것입니다. 저 유튜브 애들이 한 말이 아닙니다. 전 세계 최고의 전문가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아이비리그 교수들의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미대학자 조지 프리드먼 박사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버드대학교 경제학 교수 로버트 베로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다시 한 번. 선택만 잘하면 2050년도에 가면은 대한민국은 G2의 나라에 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투자회사 홀드만삭스가 예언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대한민국은 G2의 나라로 갈 것이다 어떤 학자는 말하기를 2050년도가 되면 자기가 나이가 90살인데 한 가지의 조건이 있다 대한민국 헌법으로 통일만 되면 그리고 통일된 대한민국 삼성 중국 동부 삼성을 먹을 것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가면 중국의 동부 삼성이 어느 나라가 될 것인지를 나는 한국에 와서 직접 확인하고 싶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흐름을 타고. 다시 한번 70년 만에 우리는 대한민국을 선택해야 될 텐데 so this trend, this spirit, 국민의 힘 바로 저 거지 같은 분들 때문에 보안법이 철폐된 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지금 국회의장이 뒷방에서 양당을 불러서 개헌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Because they're trying to amend our own constitution. 우리는 그 개헌을 막기 위하여 오늘 부산역 광장에 모인 것입니다 저는 오늘까지 이루어진 대한민국의 재앙의 사태에 대하여 so 이것을 막아보자고 저는 감방을 세번 다녀왔습니다 감방 세번 갔다 와서 보니까 prison, 세상이 좀 정신을 차렸는가 봤더니 Korea, 오히려 더 미혹의 영에 빠졌습니다 that, 거기에 바로 주범이 국민의힘 정당인 you know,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국민을 속여 먹는 것은 이해가 돼요. 원래 그놈들은 그놈들이니까. 국민의힘 정당은 도대체 어떤 인간들입니까? 이승만이가 세워서 맡겨놓은 정당 아닙니까? 자유우파 국민들이 그동안 사랑하고 지지해서 만든 거 아닙니까? 오늘날 대낮에 이 멀쩡한 대낮에 왜 그들까지 반역에 참여하는 것입니까? People, 저는 감방을 세번 갔다 왔지만 myself, 그것으로 저는 만족하지 못하고 반드시 우리 조국 대한민국의 헌법과 보안법을 지켜내겠습니다. 시민운동으로는 너무 역부족이 일어나기 때문에 저는 드디어 자유우파를 대변하는 바로 국민혁명당을 선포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세계교포 여러분 건국 후 70년 만에 다시 선택을 강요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선택하기를 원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해 주십시오. 전 세계 어느 곳에 살든지, 지금 있는 곳이 여러분이 안방이든지 직장이든지, 지금 오늘 하는 이월부터 하는 이 모든 집회는 신의 한 수를 비롯하여 모든. 유튜브가 생중계하고 있습니다 All our right -wing and 그들이 바로 오늘 집회를 동의했기 때문에 다른 방법 없다 no 정나은 목사가 하는 제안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안 그러면 대한민국은 무너지기 때문에 so no 반드시 우리는 정나은 목사와 함께 대한민국을 지켜낼 것이다 대한민국을 지켜낼 것이다 전 세계 유튜브 우퍼방송들이 다 참여하고 있습니다 so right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다시 한번 하늘의 하나님이 선택의 기회를 줬습니다 어떤 쪽을 선택하겠습니까? 또 한번 대한민국을 선택하시겠습니까? So 그리시라면 두손 들고 만세입니다 오늘부터 부산로부터 시작하여, 저는 이 일을 이루기 위해서 전국 17개 광역 도시를 순회하면서 천만 명의 당원 모집에 들어가겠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하지 않는 국민들일지라도 인터넷으로 청년 다 가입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You 여러분들은 여기에 가입만 해주시면 됩니다. 너무나 내가 웃기고 걱정되는 것은 이번에 국민의힘 정당에서 당 대표 선거하는 꼬라지를 보니까 거기에 part. 돈을 천 원씩 내는 진성 당원이. 28만 명밖에 안 되는 거야. 아니 28명의 천 원짜리 당원 가지고 대한민국을 끌어갈 수 있겠습니까? 아, 이거는 반응이 없으신데 보니까 여러분들은 반응이 별로 없네요. 아, 28명 가지고 이 위대한 대한민국을 끌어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나라가 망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오늘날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자랑스럽게 생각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이 나라를 지켜내야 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그러시다면 여러분들 도 오늘 이 당원에 가입해 주시기를 you 바랍니다. 그냥 아닙니다. 천 원씩 내는 천만 명입니다. 철원식 내는 당원 천만 명을 파리로 집회 전까지 완성하겠습니다. 참여해 주시겠습니까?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그렇다면 끝났습니다. 대한민국은 살았습니다. 반드시 북한의 노동당 정부를 해체시키겠습니다. 더 이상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정당이 장난을 못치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예언가들이 말한 대로 2050년도에 세계 G2의 나라를 만들게 만들어내겠습니다. 진실로 동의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우리는 이겼습니다 앞으로 나오시는 연사님들의 말씀을 잘 들으시고 이것은 우리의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의무입니다 의무 다시 한번 요약한다면 여러분 천원짜리 국민혁명당에 가입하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여러분은 대한민국을 누릴 수 있습니다 만약에 거기에 대해서 거부반응이 일어나십니까? 여러분들은 수령님과 살 준비를 하고 계시길 바랍니다 내 말은 농담도 아니요 협박도 아닙니다 머지않아 반드시 그 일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제가 그 증거로 마지막 말씀을 하나 드리고 내려갑니다 하겠습니다. 문재인 이 개자식이 4월 3일날 제주도에 가서 뭐라고 말한지 압니까 제주도 4.3 사건을 일으킨 주범인 김달삼 이덕구를 향하여 말하기를 좋은 세상을 만들려고 애썼던 사람이다 그러므로 그들을 단합한 경찰 그들을 탄압한 군인들은 지금 사과해야 된다. 그리고 국방부 장관과 결창 서장을 데리고 내려가서 제주도 사삼 사건을 1948년 4월 3일날 무장 폭력 남로당의 그 진압한 대에 대하여 사과하라고 강요를 했습니다. 국방부 장관 그 놈도 개새끼죠. 경찰 청장 그 새끼는 더 개새끼죠. 만약에 문재인이가 두램 옆에다 갖혀놓고 그 사과를 강요했다면 나 같으면 바로 문재인의 기선을 딱 때려버립니다. 이야 이 개자식아. 그렇게 경찰과 군인들이 4.3 사건을 진압 안 했으면 어떻게 됐을까 문재인 야자식가 어떻게 됐겠어 그때 진압 안 했으면 어떻게 됐겠냐고 왜 그걸 우리 보고 사과하라고 하냐 그러니까 너는 김정은의 대변난 소리를 듣는 거야 이 개자식아 발길로 문재인 그 자식을 걷어차야 되는 것입니다 먼청한 국방부 장관이 사과했습니다 아4.3 so 사건을 진압한 거에 대해서 내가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했습니다 경찰청장이 또 사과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한번 선택해 보십시오 만약에 4.3 사건을 진압 안 했으면 여러분이 어떻게 됐겠을까요? 다시 한번디 한꺼번에 말해 어떻게 됐을까요? 4.3 사건을 진압 안 했으면 오늘날 대한민국이 어떻게 됐을까요? No 다시 한번더 합창을 하다 어떻게 됐을까요? 대한민국은 조선 민주주의 인민공학으로 이루어졌을 것입니다 sure a, 이거는 학자 더하기 교수 더하기 전문가 더하기 수 없는 사람에게 물어볼지라도 no are, 그것은 정답입니다 이것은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가 겁도 없이 온 국민 전체를 다 속여먹고 있습니다 뭐라고? 제주도 4.3 사건 진압한 걸 사과하라고? 만약에 그때 진압 안면서 문재인 이 자식아 너는 미국의 알렌톤 국민 묘지에 가서 너 말을 했어 미국이 아니면 나는 오늘날 없었다고 그따위로 말했지 그 미국까지 속여먹으려고. 그런 놈이 제주 4.3 사건에 와서는왜 발광을 떠는 거야? 그때 진압 안에서 문재인 너는 인간도 아니오. 대통령은 고사하고 면장도 못해 이놈아. 그런 문재인이가 정상적인 인간으로 태어나서 대한민국에 태어났다면 그것도 거짓말이지만은 그 다음에 또 무슨 뭐 대학을 나왔다. 법고시 학서 변호사 되었다면, 야 그거 판단하는 정도 못하냐? 그런데 왜 저렇게 반 헌법, 반 대한민국 연설을 계속할까? 그가 하는 모든 말은 촉을 어디에 두느냐? 김정은이 들으라고 하는 거다. 김정은 내가 이렇게 말하면 김정은이가 좋아하겠지. 김정은 야이 개자식아. 누가 너 같은 놈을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인정하냐. 경계하는 국민 여러분. 더 자세한 것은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릴 테니까. My... 여러분들이 오늘 제가 하장 대로 해줘야 될일이 있습니다. 천만 당원에 가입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가입해 주시기를 동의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주목을 다 지시고 그렇다면 우리는 구호를 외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반드시 이겼습니다! 나는 여러분들의 애국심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